아, 잘한다, 잘한다. 아, 진짜 잘한다. 잘한다.
나 슬퍼. 슬퍼. 슬퍼.
안녕, 플립. 나는 버럭이 밤비야. 나는 분노의 감정을 담당하고 있지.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네가 화가 나거나 무엇인가 불공평하다고 느낄 때 그 감정을 강하게 표현하도록 돕는 거야. 나는 높은 곳에 있는 물건에 손이 안 닿으면 분노를 느끼는데 무엇보다 나보다 어린 은호랑 하민이가 나를 내려다볼 때 그 분노를 느껴.
<laughs>
아, 나는 화난 감정을 네 단계로 표현하는데 첫 번째 단계, 호흡이 가빠져.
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하지?
두 번째 단계, 발을 동동 굴려.
오.
세 번째 단계, 주변을 뛰어다녀.
오, 오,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네 번째 단계, 아무나 붙잡고 치대. 앞에, 앞에, 앞에. 그렇지. 나는 너를 지키고 네가 불의를 참지 않게 도와줄 거야.
아, 좋았어, 좋았어. 아, 좋았어요, 좋았어요. 아, 좋아, 좋아, 좋다. 자, 다음.